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은 페트병을 활용해서 만든 투명 보관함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명 보관함은 만들기도 쉽고 또 안에 있는 내용물이 무엇이 들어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피스를 담아 놓는다거나 다른 액세서리를 담아 놓는다거나 해서 사용하실 때 참 편합니다. 이렇게 뚜껑을 덮었다가 닫았다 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이제 자르기 전에 높낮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하나를 받쳐놓고 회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줬고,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자, 이제 자르는 것은 모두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페트병, 풀무원 페트병 밑부분 두 개입니다. 이 두 개를 똑같은 위치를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맞물려 들어가지를 못해요. 뚜껑이 안 돼요. 근데 이 뚜껑을 만드는 방법이 드라이기를 활용하면 됩니다. 이 드라이기를 강한 뜨거운 바람, 약한 뜨거운 바람에서 약한 뜨거운 바람으로 보세요. 정말 지금은 똑같은 사이즈, 똑같은 데에 맞물려 들어가질 않아요. 똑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굵기가 똑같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을 하나를 은은하게 더운 바람으로 계속 가열해주면 이 페트병이 얇으면 오그라드는 게 보여요. 근데 음료수병 같은 경우는 좀 두꺼워서 덜 보이지만 오그라들었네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금방은 아까 전에는 안 들어갔지만 지금 이렇게 들어가요. 옆에를 뭐 자르거나 그러지 않아도 이렇게 맞물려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맞물려 들어갔을 때 사용하시면 되고, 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뚜껑을 여기에 씌우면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요런 모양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뚜껑이니까 위에서 덮여야 되겠죠. 그런 경우도 있고 이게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열하면 이렇게 작고 귀여운 병이 만들어집니다. 덮개가 있는, 뚜껑을 덮을 수 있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여기에다가 구멍을 내서 쓰겠다, 그렇게 하시면 다이소에 가시면 이런 게 보여요. 하나에 12개 들어있는데 1,000원이에요. 이런 손잡이가 있는데, 이런 손잡이를 위에서 이렇게 드릴로 구멍을 뚫고 박아주시면 되죠. 그렇게 하시면 이런 걸 사용할 수도 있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 풀무원 병은 요게 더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는 게. 그러니까 제가 요거 하나도 마저 열을 가해서 두 개를 만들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두 개를 일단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요거요. 음료수병은 페트병이 더 두꺼워요. 페트병이 더 두꺼운데 이것도 똑같은 위치를 잘랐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위에서 가열해서 뚜껑 있는 것을 서로가 맞물리게끔 만들어 보여드릴게요.
들어가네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 여기에 요 뚜껑이 딱 마무리 들어갑니다. 이렇게 마무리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식히기만 해서 요것은 요거와 동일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뚜껑이, 요거 지금 뚜껑은 여기 안으로, 요게 더 작아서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면 밑에 받침이 오그라들었기 때문에 나는 이걸 위에서 덮겠다 그러면 여기에 구멍을 뚫어야죠. 그런데 나는 뚜껑이 위에서 내리 덮는 걸 원한다 하면 이렇게 덮으셔야 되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요 모양은 위에서 이렇게 덮는 게 밑에 담기는 그릇의 크기가 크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위에다 구멍을 뚫어 드릴게요. 구멍을 뚫을 때 드릴 알이 여기 보시면 여기 나사보다 더 가는 걸로 뚫어야죠. 됐네. 이렇게 하고 이것을 요 고리형 나사를 여기에 돌려서 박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박아주면 뚜껑이 있는 투명 보관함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사를 넣어도 되고 액세서리 같은 걸 넣어서 보관해도 되고, 보관하고 싶은 것이 투명하기 때문에 잘 보이기 때문에 또 모양도 예뻐요. 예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잘 보이는데 둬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안에 내용물이 뭔지 잘 보이기 때문에 금방 찾을 수가 있죠. 내가 찾는 게 저기 있네 하고 사용하시면 되죠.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어떠신가요? 이 페트병은 열을 가하면 약간 수축하는 성향이 있어요. 수축 오그라들기 때문에 똑같은 사이즈의 크기를 자른 다음에 하나를 열을 가해서 오그라들이면 이렇게 뚜껑이 되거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압착이 아주 잘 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누르면 다시 튀어나오려는 거 압착이 너무 잘 돼서 이렇게. 이게 싫으시다 그러면 여기 살짝 옆에 구멍을 하나 뚫어주시면 공기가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를 잘하죠. 한번 해볼까요?
옆에 살짝 송곳으로 구멍을 하나 뚫어 드릴게요. 됐어. 구멍을 살짝 뚫었습니다. 티도 별로 안 나죠? 그러면 들어갔다 나왔다를 잘하죠. 공기가 일로 빠지니까. 아니면 더 크게. 어떠신가요? 괜찮은가요? <laughs> 디자인이 제가 만들어 놓고 봐도 디자인은 상당히 예뻐요. 이게 보면 음료수 밑 뚜껑 두 개를 합친 거라고 생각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사용하기는 편하고 투명하고 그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페트병을 활용한 투명 보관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투명 보관함 만들 때 이 고리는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12개 들어있는 것을 1,000원에 팔고 있으니까 고리는 그렇게 구입하시면 되고, 음료수 페트병은 두껍습니다. 밑부분은 특히 튼튼하고, 그리고 물병 페트병은 상대적으로 얇아요. 좀 두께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자르기가 훨씬 물병은 쉽고 음료수 페트병은 좀 어렵고, 그렇지만 이렇게 잘라서 활용하시면 투명 보관함 따로 구입하시지 않고도 예쁜 투명 보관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